어, 경기 뛰면서 너무 골 넣고 싶었는데 이게 원더골으로 첫 골이 들어가 버려가지고 운이 좋았고 승리할 수 있게 기여해서 기분이 좋고 앞으로 갈 길이 머니까 계속 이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어, 네. 딱 그냥 진수 형이 크로스 올려줬을 때 그 각이, 저도 축구를 많이 보지만 뭔가 이것도 내가 오버헤드킥을 해야 될 각인데 이러면서 그냥 맞춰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게 잘 맞아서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. 네, 경기 전에 선수들도 다 그걸 인지하고 들어가서 저희가 서울한테 절대 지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어서 더 이를 갈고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어, 저도 소름 돋고 지금 리그 순위가 밑에 좀 있기 때문에 빨리 끌어올려서 전북이 강팀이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고 계속 이겨가지고 우승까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경기장에 지금 비도 오고 서울까지 힘드실 텐데 매번 와서 응원해 주시고 그 응원에 저희는 힘입어서 더 열심히 하려고 이기려고 노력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